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434면에 있고요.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남의 송아지를 끌고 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평강을 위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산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그의 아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며 사무엘이 이새에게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흔히 일어나. 함께요. 사무엘이 기름 풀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사람은 볼 수 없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곧잘 듣게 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식들 여럿 중에서 어릴 때 얘는 잘 될 거야 라고 기대하면서 공을 많이 들인 자식이 꼭 잘 되는 게 아니더라 라는 거예요. 오히려 크게 기대도 하지 않았고 관심도 별로 못 써준 자식이 더 잘 돼서 부모도 잘 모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줄 알았다고 하면 이 자식에게 더 잘할 걸 그랬다고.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많은 사람의 기대를 받으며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던 사울의 왕권이 길지 못할 것이고 사울보다 더 나은 사람, 곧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에게로 왕권이 옮겨질 거라고 예고하신 바가 있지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 사람이 누구인지 드러나게 됩니다. 사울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다스릴 새 왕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인간의 기대와 판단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의 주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한 시골 마을의 소년 목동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이 선택은 인간적인 판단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도에 의한 거였어요. 시대 상황이나 정치적인 전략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 사람이 좋겠다 하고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새로운 왕이 선택이 됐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분이시라는 것을. 세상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라는 사실을요. 본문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시골 마을 베들레헴에 거물급 지도자인 사무엘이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 오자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다 모여서 떨며 그를 영접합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집으로 들어가서 아들들을 불러 모읍니다. 이새의 아들들이 사무엘 앞에 쭉 도열을 했어요. 여기서 이 도열의 의미를 알고 있는 것은 오로지 사무엘 한 사람뿐입니다. 이새와 마을의 장로들은 아무도 자신들이 역사의 증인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하나씩 살피기 시작합니다. 맨 앞에 등장한 장남 엘리압, 누구나 보면 마음에 들 만큼 아주 매력적인 청년이었어요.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끌렸고 기름을 부어서 다음 왕으로 세우고 싶은 충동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어느 교회 주일 예배 시간에 여자 청년 하나가 배꼽이 훤히 드러나는 티셔츠를 입고 왔더랍니다. 그래서 그 교회 장로님 중에 한 분이 그 자매를 불러서 권면을 했어요. 아무리 요즘이 이런 옷이 유행이라 할지라도 그런 옷을 교회 예배 시간에 입고 오는 것은 아니지 않냐? 그랬더니 그 자매가 그러더래요. 장로님, 그거 모르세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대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은 배꼽이 아니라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외모로만 따지면야 초대 왕이었던 사울만큼 뛰어난 사람이 없었죠. 사무엘상 9장 2절 말씀 보니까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다른 사람들은 다 사울의 어깨 밑에 있을 정도의 그렇게 키가 건장하고 잘생긴, 누가 봐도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출중했던 사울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데 실패했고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어요. 하나님은 외모가 출중한 인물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전혀 새로운 기준으로 새로운 사람을 찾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왕을 찾고 계셨습니다. 엘리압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아니라는 게 밝혀지자 사무엘의 지시에 따라서 이새는 아들들을 차례로 사무엘 앞에다가 지나가게 합니다. 장남 엘리압이 거절이 된 것처럼 이새의 다른 아들들 중에 하나님의 기준에 적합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새의 일곱 아들이 차례로 모두 다 거절된 다음에 사무엘은 이새에게 혹시 다른 아들이 또 있냐? 여덟째 아들이 있는 것이냐? 라고 묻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숫자 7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수입니다. 꽉 찬 거예요. 충만한 거예요. 그에 비하면 거기다 더 하나를 더한 8이라는 이 숫자는 의미가 없는 숫자예요. 중국 사람들은 8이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숫자로 그렇게 여긴다고 합니다만 이스라엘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추가, 열외, 예외 뭐 그런 정도의 의미를 갖는 숫자인 것이죠.
여덟 번째 아들, 이 아들은 열외였어요. 여러분, 열외 아시죠? 군대에서 점호를 할 때 뭐 총원 몇 명, 현재원 몇 명 이렇게 보고를 하지만 그때에도 열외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자리에 있어야 하지만 예외적으로 빼놓는 사람이 열외인 것이죠. 가끔 늦둥이를 가진 부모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원래는 아이를 그만 낳으려고 했는데요, 저 애는 어쩌다가 우연히 실수로 생겨서 안 낳으려다가 낳은 애예요. 그 아이 앞에서는 절대로 그런 얘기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이새에게 여덟 번째 아들은 바로 그런 아들이었어요. 이제 그만 낳으려고 했었는데 어쩌다가 우연히 실수로 생겨서 낳은 그런 아들. 이 사람은 열외자, 예외자였어요. 아직 어리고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존재가 여덟째 아들인 것입니다. 이름조차 밝혀지지 않은 채로 이야기에 등장하는 또 다른 아들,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는 이런 특별한 자리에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아서 부르지 않고 열외로 제껴놓은 아들이 이 아들입니다. 아버지 이새는 그를 막내라고 불렀습니다. 이 막내라는 말은 하찮은, 별 볼 일 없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뉘앙스가 담긴 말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형제가 8명, 그 중에 내가 막내라고 하면 아마 집안에서 늘 어린애 취급을 받기가 쉬울 것입니다. 중요한 자리에는 나서지 말고 빠져야 할 인물이 막내인 것이죠. 집안에서 그저 잔심부름이나 하는 꼬마에 불과한 존재가 막내예요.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 막내인 다윗은 이렇게 하찮은 존재로 여겨졌고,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도자가 온 가족을 불러 모은 중요한 행사에 참여하고 있는 그 자리에 끼지 못하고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던 것이죠. 흔히 양치는 목동 그러면 푸른 초원에다가 양들을 다 풀어놓고 나무 그늘에 누워서 낮잠이나 자고 피리나 부는 장면을 떠올리는데요. 실은 그렇지가 않죠. 양치는 일은 전혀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날마다 양들을 이끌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찾아서 떠돌면서 흙먼지를 뒤집어 써야 합니다. 몸에는 더러운 양털이 덕지덕지 붙어있고 양똥 냄새가 늘 배어서 살아야 합니다. 안락한 집에서 잠을 자지 못하고 춥고 거친 들판에서 잠을 자야 합니다. 무리에서 이탈한 양이 없나 살피고 때로는 맹수들과 결투를 벌이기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양치는 일은 귀한 도련님들에게 맡기는 일이 아닌 것이죠.
그날 양치기 막내를 이 귀한 자리에 데리고 와야 한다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이 막내는 사람들이 보기에 뭔가 위대한 일을 이룰 사람이라고 기대하기에는 너무나 어리고 볼품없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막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게 될 줄이야. 사람의 안목에 의해서 선택된 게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나 형제들, 심지어 제사장 사무엘도 몰랐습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안목에 의해서 선택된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은 이처럼 인간의 모든 기대와 예상을 뒤집습니다. 제사장 사무엘은 이새의 막내 아들이 도착할 때까지 모든 사람을 기다리게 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궁금해하면서 기다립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히든 카드가 누구인지 조마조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막내 아들 다윗이 도착을 하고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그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이 기름 부음은 공식적인 행사가 아니었어요. 많은 축하객들을 모아서 떠들썩하게 치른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조용히 자기 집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날의 사건은 이렇게 조용히 끝났습니다. 사무엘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게 조용히 끝났어요. 그날 베들레헴 마을 사람들 중에서 그 기름 부음을 주목해서 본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사람들은 그날 일을 금세 잊어버렸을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지 못했던 형들이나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이나 그 이후로 별로 달라진 게 없었어요. 다윗은 여전히 양을 돌보기 위해서 멀리 나갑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그 뒤로 일어날 역사를 바꾼 중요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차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청년 다윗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가 좀 살펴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과연 다윗의 어떤 면이 마음에 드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호출을 받고 급히 들에서 돌아온 다윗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사무엘이 이새의 장남 엘리압의 출중한 외모를 보고서 마음속으로 아, 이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을 고려한다고 하면 다윗은 잘생긴 용모를 가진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키도 형들보다 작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이 표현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그의 빛이 붉고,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다가 돌아왔죠. 날마다 들판에 나가서 강한 햇볕을 쬐는데 그 당시에는 뭐 요즘처럼 자외선 차단제 이런 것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 피부가 햇볕에 그을려서 빛이 붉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눈이 빼어나고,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눈이 크고 맑고 쌍꺼풀이 라인이 뚜렷하고 눈썹이 짙은 눈을 말하는 것일까요? 다윗은 초원에서 양들을 칠 때 늘 이리와 사자와 곰들의 위협에 직면해서 살았습니다. 자신이 맡은 양들을 지켜내기 위해서 다윗은 조금도 경계를 늦추지 않고 주변을 살폈을 거예요. 그러므로 그 눈빛이 살아서 초롱초롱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성경 기자는 눈이 빼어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난 모습을 종합해서 얼굴이 아름답더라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아름다운 청년의 모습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청년의 모습은 훤칠한 키에 하얗고 뽀얀 피부를 가진 누가 있을까요? 배우 김수현이나 뭐 박보검 같은 그런 꽃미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삶의 현장에서 땀을 흘리면서 일하느라 얼굴빛이 붉게 그을린 사람, 눈빛이 흐리멍덩하지 않고 초롱초롱하게 살아있는 눈빛을 가진 청년을 아름다운 청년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구슬땀을 흘리면서 맡겨진 일에 성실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청년의 모습, 그 모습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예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열심히 살아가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갖춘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도 다윗을 주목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셨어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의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모조차도 외면하고 관심 갖지 않았던 다윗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빛을 보셨습니다. 흙먼지와 양털을 뒤집어 쓰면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던 그 아이의 눈을 보셨습니다. 거칠고 위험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젊은이의 아름다움을 보셨어요.
오늘 본문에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윗은 들판에서 짐승들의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했습니다. 들판에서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양떼를 이끌면서 자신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위로와 안식을 경험했습니다. 다윗이 지은 수많은 시편들이 그 증거들이에요. 시편에 기록된 다윗의 고백과 찬양이 그의 중심이 어떤 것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다윗 왕 그러면 엄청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대단한 성공을 거두고 정상의 자리까지 오른 위대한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최고의 전쟁 영웅 아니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지금도 추앙받고 있는 다윗이. 하지만 소년 시절에 다윗의 잠재력을 인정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형제들도 마을 사람들도 다윗을 왕으로서의 잠재력을 가진 사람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달랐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어떤 인물보다도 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고 수많은 성취를 경험했던 다윗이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은 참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존재감이 전혀 없는 꼬마 목동이었던 다윗, 그가 하나님께 선택받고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서 지금도 종횡무진 역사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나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 겨자씨와 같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작은 겨자씨가 훅 불면 날아갈 것 같은 그 겨자씨가 자라나서 거대한 나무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그렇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기대와 소망을 둘 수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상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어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우리의 목자이시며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다윗보다도 더 낮고 천한 자리에 태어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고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이 땅에 사람이 되어서 오셨어요.
왕궁이 아닌 거친 들에서 배 위에서 피곤한 몸을 누이셨습니다. 왕관이 아닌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당신의 양떼인 우리를 구하시려고 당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낮고 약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시고 고통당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기자가 이 이야기를 읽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비록 다윗처럼 보잘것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이라고 하면 꿈과 희망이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린 다윗은 작은 시골 마을 구석에서 살아가는 이름 없는 백성 가운데 하나였어요. 그는 인정받지 못했고 사회적으로 내세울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사람에게도 위대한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분명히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 변변치 못한 사회적인 지위를 가진 사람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것은 이미 입증된 능력이나 사람들 보기에 전도 유망해 보이는 것에 달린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적이 없습니다. 다윗은 흔히 말하는 사역자가 아니었어요. 그는 그저 평신도에 불과했습니다. 하찮은 막내에 불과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살펴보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적절한 사람이라는 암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산으로 들로 떠돌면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돌아다니면서 양을 돌보던 그 무명의 목동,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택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광야에서 목동 일을 하면서 귀중한 경험을 쌓게 하셨어요. 다윗은 목동 시절에 양을 돌보던 경험들을 소중한 자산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목자같이 보호하고 돌보는 일을 그 누구보다도 잘 감당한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험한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삶 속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그것이 힘들고 고단한 일들의 연속일지라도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다 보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로 여겨지시나요? 성급하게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진 삶의 소중한 경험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건물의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비록 피곤하고 평범한 우리의 일상이지만, 별로 기대할 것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드린다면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다. 사람들이 몰라줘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아시면 됩니다. 사람들 마음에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 마음에 들면 됩니다. 사람들 눈에 아름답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우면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립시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과 함께 하십시다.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십시다. 주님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걸음을 내디디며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 아름다운 발걸음을 내디디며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